안녕하십니까. 저는 인공지능 기술로 만들어진 AI 휴먼 박은보입니다. STEP을 통한 비대면 훈련을 더욱 면밀히 지원하고 자기 주도적 훈련 및 사용자 편의성을 개선하기 위해 2024년 2월 새로운 STEP을 오픈하였습니다. 새롭게 개편된 STEP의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기 주도적 훈련이 적용된 새로워진 STEP 통합 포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통합 포털을 통해 전 국민 훈련생들이 다양한 훈련 과정들을 자유롭게 수강할 수 있으며 제공되는 서비스를 무료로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지금부터 간단하게 STEP의 통합 포털 화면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합 포털에서 제공하는 과정은 직무과정, 공통과정, 가상훈련, 테마과정, K디지털 과정으로 분류하여 모든 훈련생이 접근하기 편리하도록 구분했습니다. 직무과정은 주로 기술공학 과정이 포함된 NCS 기반의 과정으로 NCS 대분류로 구분된 다양한 과정을 카테고리별로 확인할 수 있으며, 공통과정은 인문, 소양, 신기술 등의 훈련생들의 자기주도적 역량 개발을 위한 다양한 과정을 제공합니다. VR, AR 기술을 적용하여 특정 훈련에 필요한 환경이나 상황을 가상세계로 구현해 실제 상황처럼 훈련을 실시할 수 있는 가상훈련 과정을 자유롭게 수강할 수 있습니다. 취준생, 플랫폼 종사자, 패키지 과정 등 특정 분야를 보다 더 집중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테마 과정과 인공지능, 클라우드, 빅데이터, 사이버 보안 등 첨단 산업 분야의 다양한 전문 온라인 콘텐츠를 무료로 만나볼 수 있는 K디지털 과정을 구분하여 훈련생들이 개인의 선택에 맞게 자유롭게 훈련을 수행할 수 있는 통합 포털 환경을 제공합니다. STEP 마켓플레이스에서는 콘텐츠 개발사에서 개인 훈련생에게 콘텐츠를 직접 판매할 수 있는 B2C 공간을 제공합니다. 콘텐츠 개발사는 STEP 마켓플레이스의 판매자 신청 후 승인이 완료되면 개인 훈련생에게 유료 또는 무료의 콘텐츠를 자유롭게 판매할 수 있는 권한이 부여됩니다. 또한 개인이 직접 제작한 콘텐츠를 무료 과정으로 판매를 할 수 있는 STEP 마켓 C2C 판매 장소도 제공하여 개인 콘텐츠 제작자들의 자유로운 마켓의 장을 열어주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새롭게 개선된 STEP에서는 훈련생이 로그인을 하면 개인 맞춤형 포틀릿을 제공합니다. 레이아웃 구성상 메뉴 구성에 따라 다양한 포틀릿 콘텐츠를 제공하며 개인 설정을 통해 페이지에 표시되는 내용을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스텝에서는 각 기업 내에서 훈련이 필요하지만 콘텐츠와 시스템 인프라가 부족한 기업 및 기관을 대상으로 온라인 과정을 제공합니다. 스텝에 로그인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소속 기관이 퀵 메뉴 하단에 노출되고 소속 기관에서 운영하는 과정을 자유롭게 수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자기주도적 훈련이 가능한 서비스 기능입니다. 스텝의 회원이면 누구나 개인 또는 팀별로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는 자기주도 프로젝트 기능과 웹상에서 코딩 에디터의 설치 없이 즉시 프로그램 코딩 실습을 수행할 수 있는 온라인 실습실을 제공합니다. 스텝 자기주도 프로젝트 기능은 훈련생 개인이 팀을 구성하거나 구성원들이 프로젝트를 생성할 수 있는 프로젝트 기반 자기주도적 훈련 기능으로 프로젝트 진행 과정 및 결과물을 관리할 수 있는 기능과 최종적으로 개인 포트폴리오 제작을 진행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훈련생이 프로그래밍 온라인 과정을 수강할 경우 강의 내용 중 제시되는 간단한 예제를 실습할 수 있는 온라인 웹 프로그래밍 에디터를 제공합니다. 파이썬 프로그래밍 언어를 포함한 10개의 코딩 실습실 에디터를 제공하여 추가적 설치 없이 간단한 코딩은 강의를 수강하면서 즉시 실습해 볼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프로그래밍 코딩 후 간단하게 오류를 수정할 수 있으며 온라인 과정과 연계하여 평가 및 과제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훈련생들이 프로그래밍 코딩 실습 중에 간단하게 메모를 하여 복습의 효과를 높일 수 있으며 자신이 작성한 프로그램을 저장하거나 다운로드하여 개인 PC나 노트북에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새롭게 개발된 스텝 화상회의 시스템은 WebRTC 방식으로 프로그램 설치 과정 없이 브라우저상에서 자유롭게 화상회의에 참여할 수 있는 구조로 개발되었습니다. 스텝 회원이면 누구나 화상회의에 참여할 수 있으며 교강사 이상의 권한이 있으면 회의를 개설할 수 있습니다. 회의가 개설되면 자동으로 화상회의 녹화가 시작되며 추후 강의 영상으로 복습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회의에 입장하면 간단한 도움말 화면이 나타나며 회의에 참석할 사용자를 초대할 수 있습니다. 초대 방법은 이메일 초대 방법과 모바일 초대 방법이 있습니다. 이메일 입력창에 초대할 사용자의 메일 주소를 콤마로 연결하여 다수의 사용자에게 메일을 보낼 수 있으며 주소를 복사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초대를 할 수 있습니다. 이메일 초대 방법뿐 아니라 문자 메시지로도 초대를 할 수 있습니다. 이메일과 동일한 방법으로 콤마를 이용하여 다수의 사용자에게 메시지를 낼 수 있습니다.
또한 회의실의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으며 비밀번호를 확인한 사용자면 회의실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STEP 화상회의에서는 사용자에게 아바타 기능을 제공합니다. 회의 참가자는 아바타를 선택하여 회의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설정된 아바타는 리액션 기능을 제공하여 마이크가 없는 사용자에게 리액션으로 회의 진행 시 의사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채팅 기능을 통해 회의에 참여한 모든 구성원들이 회의 진행 중 다양한 이벤트를 대화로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구성원들의 이벤트를 로그 기록으로 저장하여 참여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STEP 화상회의에서는 회의록 기능을 제공합니다. 회의록은 화상회의 진행 시 간단하게 도출된 주제에 대해 실시간으로 작성될 수 있으며 작성된 회의록은 문서 파일로 저장되어 회의 참여자들에게 공유될 수 있습니다. 회의를 진행하면서 필요한 문서와 화면을 구성원들 간에 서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화면 공유를 진행하게 되면 발표자는 공유된 화면에 판서를 수행할 수 있으며 다른 참여자들도 서로 같은 화면에 판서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각 참여자들은 필요시 화면을 캡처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화면 공유뿐만 아니라 프리젠테이션 파일이나 워드 파일 등을 공유할 수 있는 문서 공유 기능도 제공합니다. 또한 빈 화면인 화이트보드를 제공하여 자유로운 판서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밖에 소개해드리지 못한 STEP의 개선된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콘텐츠를 버전별로 관리하는 통합 콘텐츠 관리 시스템, 운영 실적 및 콘텐츠 활용 현황을 모니터링하는 통합 통계 시스템, 훈련생 개인의 훈련 이력을 확인하고 포트폴리오를 제작할 수 있는 훈련생 경력관리 시스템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민원 응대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고객관리 시스템이 이번 STEP의 개선사항입니다. 이상으로 새롭게 개선된 STEP의 기능을 설명드렸습니다. 지금까지 AI 휴먼 박은보였습니다.